안녕하세요. 저는 20대 중반 여자입니다. 글을 어떻게 써야 할지 모르겠지만 너무 속상하고 어디 풀 곳도 없어서 이렇게 글을 쓰게 됐네요. 4년 사귄 남자친구가 있습니다. 아니, 있었습니다. 그런데 요 근래 낌새가 이상하더라고요. 발렌타인데이에 초콜릿을 줘도 별로 좋아하는 기색도 없고 영화 보러 가자 그랬더니 다른 사람이랑 이미 봤다고 싫다 그러고 저는 너무 속상해서 저의 친언니에게 울면서 남자친구가 나한테 정이 떨어진 것 같다며 상담까지 했었습니다. 지금 생각하니 언니 입장에서는 속으로 얼마나 나를 비웃었을까 생각이 들지만 그 당시 저는 정말 너무 속상해서 언니에게 다 털어놨었어요. 그런데 이번 달 10일쯤 남자친구가 갑자기 헤어지자고 하더라고요. 사실 요새 조금 낌새가 이상해서 마음은 먹고 있었거든요. 그래도 저희 4년이나 만나왔는데 믿기지가 않았습니다. 저희가 연인이기 전에 서로가 서로에게 베스트 프렌드 같은 존재였거든요. 이렇게 쉽게 끝낼 수 없어서 붙잡고 울고 불고 했습니다. 남자친구는 단호했고 그의 표정과 행동은 그동안 제가 사랑했던 사람이 아닌 듯 다른 사람 같았습니다. 무엇이 제 남자친구를 이렇게 바꿔놓은 건지, 왜 남자친구 마음이 갑자기 이렇게 돌아선 건지, 갑자기 변한 남자친구 행동이 도저히 이해하기 힘들었고, 그래서 남자친구의 이별 통보는 더더욱 받아들이기 힘들었습니다. 결국 남자친구를 설득하지 못한 채 이별을 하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마침 집에 있던 언니에게 달려가 저는 엉엉 미친 듯이 울었습니다. 그런 저를 달래주던 나의 착한 천사표 언니 남자친구와 헤어지고 며칠 후 아침을 대충 차려 먹고 멍하니 앉아 있었습니다. 그때 언니가 슬며시 오더니 언니가 무슨 짓을 하더라도 넌 언니 편이지? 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별 생각 없이 당연히 하나뿐인 언니인데 뭔 짓을 해도 용서할 수 있지? 라는 아니란 생각을 하며 응이라고 대답했습니다. 제 대답을 듣자마자 언니의 입에서 충격적인 얘기가 나옵니다. 언니가 제 남자친구랑 좋은 감정을 가지고 있다고 하더군요. 순간 머리를 망치로 한 대 맞은 기분이었습니다. 언니는 저를 붙들고 울며 미안하다 그런데 우리 둘이 너무 사랑한다 감정이 싹 튼 지는 3달이 넘었다고 하더라고요. 언니는 저에게 고백을 하고는 이젠 본인은 마치 따뜻한 것 마냥 행동하더라고요. 제가 그동안 알던 천사표 언니가 아니었습니다. 저에게 이렇게 얘기를 하고는 언니는 제 남자친구와 술을 한 잔 마신다며 나갔습니다. 이 둘을 어떻게 해야 하나 너무 어이가 없어서 웃음밖에 안 나오더군요. 그때 마침 아빠에게 전화가 왔어요. 저는 충격으로 무슨 정신에 어떤 얘기를 했는지도 생각이 잘 안 나지만 아빠가 남자친구 얼굴을 압니다. 오래 사귀기도 했고 집에도 몇 번 놀러 왔었으니까요.
아닌 척 아빠랑 통화를 하다가 결국 아빠를 부르면서 울고 말았습니다. 아빠는 깜짝 놀라서 혹시 남자친구와 무슨 일 있었냐고 저는 남자친구와 헤어졌다고 얘기했고 아빠는 그런 저에게 세상에 남자는 많다며 더 좋은 남자 만날 거라고 너 버리고 만나는 여자는 분명 별로일 거라고 저를 위로해 주시길래 가만히 듣고 있던 제가 아빠에게 말씀드렸습니다. 남자친구와 바람난 여자가 우리 언니다. 3달 전부터 좋은 감정을 가지고 만나고 있더랬다. 나는 이제 어떻게 하면 좋을지 내 맘 아냐 하며 아빠를 붙잡고 한참을 울었습니다. 제 얘기를 들으시고는 아빠는 한참을 가만히 있으시다가 언니 지금 어디 있냐고 물어보셔서 저는 울면서 지금 남자친구랑 같이 술 마시고 있다고 얘기했습니다. 내가 못나서 내가 못나서 하면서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아빠는 일단 저보고 진정하고 이상한 생각 말고 가만히 있으라고 말씀하시고는 아빠 엄마가 집으로 오신다며 전화를 끊었습니다. 오시면서 중간에 아마 언니에게 전화하셨겠죠. 그날 밤 아빠와 엄마가 집에 도착하시고 저와 이런저런 얘기를 나눴습니다. 아빠 엄마도 어이가 없는지 한숨을 쉬시는데 그때 초인종이 울려서 나가보니 언니가 아닌 남자친구가 왔더라고요. 남자친구는 저를 보더니 일을 어떻게 이렇게 크게 만들 수 있냐면서 억울하다는 듯 저를 원망하며 얘기하더군요. 그 얘기를 옆에서 아빠가 들으시고는 남자친구에게 소리를 지르셨습니다. 남자친구는 휙 돌아 어디론가 가버리더니 잠시 후 언니와 함께 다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언니는 울었는지 눈이 빨갛고 술에 취해서 남자친구 부축을 받으며 이끌려 오더군요. 순간 너무 속상했습니다. 일이 이렇게 됐지만 이 집에 내 앞에 어떻게 둘이 나란히 올 수 있는 건지 너무 서러워서 목 모아 울었습니다. 그냥 마냥 서러워서 울면서 꺼지라고 욕했습니다. 그런데 언니가 같이 울더니 사랑하는데 어떡하냐고 사람 마음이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라며 우는데 정말 어이가 없어서 입 밖으로 나올 수 있는 욕은 다 한 것 같네요. 그러니 옆에 있던 남자친구가 언니 편을 들더라고요. 뭘 잘했다고 저한테 그러는지 저에게 소리 지르면서 본인이 먼저 마음이 흔들려서 그런 거니까 언니한테 욕하지 말라며 난리치더군요. 옆에 보고 계시던 아빠가 꼴도 보기 싫으니 당장 꺼지라며 남자친구를 돌려보냈습니다. 남자친구를 따라가려는 언니를 데리고 들어와 얘기를 하려는데 언니가 죽어도 남자친구랑 못 헤어지겠다고 그러네요. 그러더니 둘 사이를 허락해 줄 때까지 금식을 한다나 정말 웃기는 게 갑자기 저를 제3자로 만들어 놓고 그저 부모님한테만 허락받으려고 안달인 겁니다.
옆에서 듣고 있기 진짜 못 같아서 언니는 내 생각 안 하냐고 물었더니 저를 쏘아보며 진짜 미안한데 일단 너는 잠시 후에 이야기하면 안 되겠니? 라고 하더라고요. 정말 기가 차고 어이가 없어 말도 안 나오더군요. 옆에서 보고 계시던 엄마가 동생한테 용서부터 구하라고 화내시니 그제서야 중얼중얼 변명하던데 정말 언니가 구질구질하네요. 아빠가 언니에게 집 밖으로 한 발자국도 나가지 말라고 하면서 한 발자국만 나가면 넌 내 딸도 아니라고 말씀하시는데 저를 붙잡고 울고 불고 부모님은 집으로 돌아가시고 언니는 제 방에서 하루 종일 난리를 쳤습니다. 저는 그 꼴을 지켜보며 무시했습니다. 다음날 A4 용지에 뭐라 뭐라 써놓고 집을 나가버렸네요. 미워도 가족이라고 연락도 없이 안 들어오니 걱정하고 있었는데 언니에게 문자가 왔습니다. 상황을 이렇게까지 만들어서 이제 기분 좋냐며 저에게 독하다고 하더군요. 엄마도 계속 안 들어오는 언니가 걱정인지 저에게 은근슬쩍 눈치를 줍니다. 용서하라는 게 아니라 일단 내가 먼저 전화를 해보라는 식으로 얘기하시네요. 글로 다시 이렇게 적어보니 너무 화가 나고 속상하네요. 현재 언니는 계속 전 남자친구와 집을 나가 있는 상황이고 엄마는 은근슬쩍 연락해보라며 제 옆구리를 찌르시고 아빠는 아직도 화가 많이 나셔서 아무 말씀도 안 하십니다. 집안이 살얼음판이네요. 주변 제 친구와 언니 친구 몇 명이 이 사건을 알고 있어서 주변에도 이미 소문이 퍼진 상황입니다. 계속 옆구리 찌르는 엄마에게는 언니가 보낸 문자를 보여주며 나 죽는 꼴 보기 싫으면 나 좀 귀찮게 하지 말라고 질러버렸어요. 제가 흥분한 모습을 보시고 아빠가 저에게 야단을 치시는데 아빠도 언니 걱정이 더 먼저인 것 같네요. 다른 분들이 보시기에 지금 상황이 제가 냉정을 유지하고 진정할 상황인가요? 정말 서러워서 살기 쉽네요. 왜 제가 악역이 돼야 하고 제가 이렇게 피해를 보고 있는데도 다 이해해줘야 하는 상황으로 돌아가는지 너무 짜증납니다. 언니는 지금도 술을 처먹고 일을 이렇게 만드니 좋냐? 독한 년이라면서 문자를 보냅니다. 평소 다정하고 상냥하던 천사표 언니였기에 배신감밖에 안 느껴지네요. 혹시 언니가 내 친언니가 아닌가, 그렇지 않고서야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가 있는지. 한편으로는 착한 언니를 가로채간 전 남자친구가 밉습니다. 둘이 현재 자취방에서 함께 동거하고 있답니다. 언니가 제정신일까? 정말 무슨 생각인지 묻고 싶네요. 어떻게 이 상황을 끝내야 좋을지 모르겠어요. 시간만이 답인 건지 너무 힘들어서 머리가 돌아버릴 것 같네요. 가장 믿었던 언니였는데 제가 4년 동안 연애하는 모습을 쭉 지켜보았던 언니였는데 어떻게 이럴 수가 있죠? 차라리 언니가 아니라 모르는 여자였으면 좋겠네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지 댓글 남겨주세요. 재밌게 시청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